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아프리카 친구분들 안녕하세요. Hi 유튜브 friends. 자, 오늘은 음, 여기 앞에는 칭포 사장님네 어머님이 <laughs> 만들어주신 반찬, 버섯볶음, 오이지 무침, 이거는 깻잎인가? 깻잎 무침인가? 그리고 아삭이 고추, 그 다음에 팟타이공 쌀국수 볶음, 새우 살, 쌀국수 볶음이랑 오믈렛입니다. 짠! 짠! 자, 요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된장찌개 칭포 사장님이 끓여주신 칭포 사장님 된장찌개. 자, 먹어보겠습니다. 볶음 쌀국수니까 여기, 어, 여기 레몬이 있네요. 레몬을 쭉 짜서 고수 있었어. 고수 달라 그럴걸. 고수를 달라 그래야 되네. 볶음 쌀국수입니다. 여기 아, 레몬향이, 숙주와 레몬향이 확 나네요. 어, 소나피 어서와. 채민이. 여러분, 소나피가 채민님이에요. 새우도 있고요. 여기 새우도 있어요. 자, 계속 창고에서 <laughs> 방송을 안 해, 하는 줄 알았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팟타이공. 음! 너무 달콤하고 새콤달콤. 어, 이거 매력있다. 계란인가? 계란, 계란을, 계란이 풀어져 있어요. 어, 이거 되게 맛있네요. 땅콩 맛도 나, 나면서.
음. 자, 된장찌개. 칭포 사장님, 된장찌개 고마워요. 이거는 오믈렛이에요. 오믈렛. 볶음밥에다가 계란 후라이 같이 올린 거 잡서버. 음. 이 빨간 소스가 그거 같아요. 그거 케찹이랑 그 베트남 식당 가면은 그 빨간색 뭐라 그러죠? 그거 그 맛이야. 칠리피쉬 말고 스리라차 막 그게 스리라차. 음, 비님 어서 오세요. 머리 많이 자랐어요, 아미타님. 음. 된장찌개 맛있네, 사장님. 오늘의 음료는 자몽에이드. 아, 저 여기 수술한 거 잘 됐어요. 흉터 별로 없죠? 목포님 어서오세요. 송나삐님이 채민, 어머, 저, 저, 채민이야. 잠깐만. 어, 어, 찐덕거리겠다, 이 씨발. 채민이야, 채, 채민이, 채민이야. 조금밖에 안 흘렸어요. 기가 막힌 순발력으로 제가 잡았습니다.
음, 맛있다. 그쵸, 기가 막힌 순발력. 오늘 왜 이러지? 떨렸나봐. 집에서 방송하니까. 스타일링 찰떡이에요? 봉준이 잘 있어요. 뿌염 해야 돼. 이거 진짜 맛있어. 강추. 고수 있었으면 더 맛있어. 피자처럼 따서 먹어야지. 신랑 와서 뿅! 갔다 오세요. 음, 오늘 기가 막히네. 네, 천천히 먹고 있겠습니다. 밑반찬은요, 칭포네 사장님 어머니표. 그치, 된장찌개는 칭포 사장님. 자, 여러분, 잡숴봐. 잡숴봐. 음.
처음 느껴보는 맛이야. 음. 레몬 맛이랑. 음. 스리라차에 양파 찍어서 쌀국수를 한입 하고파요. 메롱메롱. 어, 맛나네요. 애봉님 카페에서 일하고 오신 건가요? 네. 음, 베이스는 내일이요. 음. 난 입이 너무 작은 것 같아. 입이 너무 작네. 저 남자친구 있어요. 저 남자친구 있어요. 연하 맞나요, 연하? 음. 이거 물 말아가지고 쌀밥에다가 물 말아가지고 이거 딱 먹으면 딱 맛있겠다. 능력이요. 고마워요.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남친이 많이 좋냐고요? 새우 껍질. 좋아요. 좋으니까 계속 만나지.
일에서 십 중 몇 점이냐고요? 아, 이거 보고 있, 보고 있는다니까요. 말하면 안 돼요. 저 나이요? 사십일입니다. 이십 년만 젊었으면 좋겠다. 옛날로 돌아가면은 열심히 놀고 싶어요. 어머, 알타리 묻네. 고마워요. 어, 끈이 고마워요. 어, 잘 어울려요. 동안 비결 중 비타민이 뭐가 제일 영양이 제일 좋냐면은 L-글루타티온. 역시 소낙비. 어린이 여러분, 저 디즈니 채널 와타티비에 나올 거예요. 기대하세요. 우리 고양이 카페 나옵니다. 음. 아, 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제가 쩝쩝 소리를 안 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자꾸 쩝쩝 소리 많이 내서. 가게 놀러오세요, 아미차님. 준이 어머님 어서오세요.
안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여기 땅콩이 막 들어가 있네. 땅콩 그, 음. 그리고 내일 봉실이 온다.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어, 내 스타일이야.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저, 저는요, 고향 카페 아르바이트생이고요. 본업은 크리에이터예요. 옛날처럼 푸짐하게 제가요, 나이가 들면서 위가 작아졌나 봐요. 어, 어. 멜빵 지하말랑 이거 이만 팔천 원 주고 샀어. 인터넷으로.
이거 반바지예요. 보여줄까요? 사이즈도 나는 라지로 샀어. 이거 사고 싶은 사람 말해요. 사이즈대로 있어. 사이즈가 잠깐만, 내가 이거를 잠깐만, 이거 사이즈도 넉넉하고 좋아. 여기다, 여기 있네. 겐소 G마켓의 겐소 이만 팔천팔백이십 원. 포켓 멜빵 롤업 데님 팬츠. 빅 사이즈야. 이게 사이즈가 에스, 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칠십칠까지 맞을 것 같아요. 저 오늘 애봉님 봉인양이 차 타고 계시는 거 봤어요. 그거 저희 엄마예요. <laughs> 그거 저희 엄마인데. 미쳤다리 미쳤님. 엄마가 요즘에 엄마가 요즘에 제 그 차를 바꿔서 갖고 다니죠. 저희 엄마입니다. <laughs> 단발머리셨죠? 저희 엄마예요. 한번 놀러 오세요. 미쳤다리 미쳤님. 우리 엄마가 날씬하세요. <laughs> 우리 엄마를 보고 좋아, 좋아지는 것도 좋아요. 웃겨요. 나도 웃겨요. 아, 후식은 이거? 이거? 봉순이는 제가요, Meokbang 할 때마다 저기 창문 턱, 창문 턱 있잖아요. 거기 가서 안 나오고 있다가 내 방송 끄잖아요. 그럼 야옹 하고 나와요. 자, 여러분, 먹방은 여기까지예요. 안녕.